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체험을 진행하게 될 체험 강사 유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체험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까치 모자 만들기와 까마귀 모자 만들기인데요. 자, 그럼 우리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자, 이렇게 까치와 까마귀 도면이 있는데요. 까치를 선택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점선을 따라 까치를 다 뜯어주세요. 다 뜯은 후 여기 점선을 따라 한번 접어주세요. 접은 후 부리에 있는 점선을 따라 또 접어주세요. 동그란 부분의 점선을 따라 또 접어주세요. 머리의 하얀 부분과 부리의 하얀 부분이 닿을 수 있게 접어줍니다. 접은 후 머리 사이즈에 맞게 둘러 모자를 완성합니다. 이렇게 까치 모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까치 모자와 까마귀 모자를 완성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재밌게 만들어 볼까요?